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컴퓨터를 끄는 단축키고요. 뭐 마우스로 해서 마우스로 꺼도 되고, 뭐 전원 버튼을 눌러서 꺼도 되고, 뭐 아니면 뭐 셧다운 명령어로 꺼도 되는데, 윈도우 십하고 윈도우 십일 내지는 뭐 윈도우 팔도 가능하고요. 쓰는 분들은 키보드에 보면 이렇게 윈도우 키가 있습니다. 윈도우 키 누르고 영문 X 누르면 저렇게 메뉴가 올라와요. 여기서 U, U 누르면 바로 컴퓨터가 지금처럼 꺼져요. 이거는 뭐 게임을 하고 있을 때도 바로바로 적용이 되고, 뭐 영상을 보고 있을 때도 바로바로 적용, 적용이 됩니다. 그러니까 되게 유용한 단축키니까요. 그냥 무조건 한번 해보세요. 윈도우 키 누른 상태에서 영문 X 그리고 영문 U, U 누르면 바로 꺼집니다. 제가 이거 켜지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제 윈도우가 다시 켜졌죠. 여기서 윈도우, 윈도우 키 누르고 영문 X 그리고 U, U 누르면 컴퓨터가 지금처럼 바로 꺼집니다. 그러니까 요거 되게 굉장히 유용한 단축키니까 좀 사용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밤.